좋은 기운 많이 많이 받으시고 좋은 공기 많이 쐬면서 두뇌도 머리도 맑아지고 생각도 맑아지고, 그래서 뱀띠분들 갑진년에 이렇게 좋은 기운 많이 누리시고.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고 무속인 미래정사 지혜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그래서 오늘은 또 2024년 가장 기대되는 띠, 좋은 띠로 뽑아주셨던 띠 중에 한 분이신 뱀띠분들 신년운세 자세히 알아보려고 카메라 켜봤습니다.
네. 네.
뱀띠분들 신년운세 오늘 자세히 알아볼 건데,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 올해 2023년에 좀 어떻게 지내오셨던 분들이 많았을까요?
네. 네, 뱀띠분들 그때 제가 방송을 했을 때 외유 내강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겉으로는 또 되게 유해 보이고 되게 뭐 사람 좋아하고 잘 놀고 이럴 것 같아도 내면적으로 굉장히 좀 강하신 분들 많아서, 예, 뱀띠분들 제 책임감이나 뭐 이런 거 굉장히 출중해서 노력하시는 분들 한 가지에 몰두하시면 굉장히 성공한다, 이런 운기로 제가 방송도 했고 금전의 기복이 좀 많이 있었다. 왜냐하면 이게 재테크 잘 하셔야 된다, 이런 걸로 얘기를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뱀띠분들이 굉장히 자유분방해서 한 방에 뭐 어떻게 하고 이런 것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지켜주는 어떤 보호자 이런 분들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늘 홀로 단신이다 보니까 내 거 좀 지켜주고 이렇게 좀 관리해 주시고 하는 이런 게 운기가 좀 약하다 보니 재테크를 좀 잘하셔라. 그리고 마음 좀 안정을 찾으셔라. 제가 이런 얘기를 할 때는 뱀띠분들이 좀 그런 기복으로 그런 걸로 굉장히 계묘년 때 좀 많이 힘드셨던 그런 분들이 많으셨고, 뱀띠분들이 좀 어떤 선택할 때 좀 잘못 선택하시는 그런 성향이 많이 있어요. 뱀띠분들이. 그래서 그렇게 얘기했었는데 계묘년에 그래도 방송 듣고 좀 많이 운기 좀 상승하고 좀 노력 많이 하셨으면 좀 많이 좀 달라지셨을 것 같고, 이제 갑진년에는 올 운 자체가 용의 해라 뱀띠분들한테는 또 새로운 운기로 아주 좋은 운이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요 운 계묘년 때 못 누리셨으면 이제 갑진년에라도 좀 운기 좀 많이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어떻게 보면 뱀띠분들 올해는 좀 풍파 많았던 한 해를 보내셨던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래도 올해는 마무리가 되고 이제 내년을 준비하셔야 하니까 내년 본격적인 갑진년 뱀띠분들 운세 한번 질문 드려볼게요.
네. 네.
좀 어떤 식의 변화가 많이 찾아올까요?
네. 네, 이 뱀띠분들 되게 놀기 좋아하시고 굉장히 좀 유흥? 휴가? 이런 거 막 어디 가서 좀 편히 쉬는 거 이런 거 좀 좋아하시는 타고난 한량끼가 많으신 분들이 많아요, 이분들.
네네.
근데 뱀띠분들이 굉장히 또 지혜롭고 총명하신 분들도 많거든요.
네.
그래서 이 뱀띠분들은 정말 힘들게 일하는 거 맞지 않아요. 이분들은 힘든 거 싫어해.
진짜 힘든 일은 맡지 않고 자주 자주 쉬고 휴식, 놀러 다니는 거 이런 거 좋아하시는 뱀띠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네.
근데 올해 갑진년에는 이렇게 좀 많이 좀 놀 수 있게끔 이렇게 내가 윤택해지고 내가 좀 편안해지고 금전으로도 좀 이렇게 좀 뭔가 들어오는 게 많은 그런 해일 것 같아요. 성격도 되게 좋아서 사람 좋아하거든. 사람 좋아하고 노는 자리 좋아해서 쉽게 사람들하고 굉장히 잘 친해져요. 그래서 뱀띠분들이 성격 좋은 분들도 되게 많아요. 이렇게 사람 좋아하기 때문에 금전에 기복도 있었던 분들 되게 많거든요. 예, 그래서 뱀띠분들 사람 좋아하는 것만큼 금전 나갈 때 조심해야 하는 그런 뱀띠분들 많습니다. 갑진년에는 행운들이 굉장히 많이 따를 거예요. 그래서 어디 가서나 내 재능, 스스로의 재능과 어떤 이런 총명한 이런 두뇌회전 이런 걸로 인해서 사람들 사이에서 인정도 받아요. 그래서 또 사회적으로도 굉장히 지위도 좀 많이 올라가고 직장인들 승진할 수 있습니다. 정말이요. 승진할 수 있고 특히나 취준생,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내가 갑진년에 정말 노력하시면 반드시 취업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웃는 일이 많아질 거예요. 사업가들, 영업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활기를 띠고 뱀띠분들이 말을 정말 잘하시거든요. 이게 정말 잘하는 말빨로 정말 하시는 일, 영업, 특히 사업 이런 쪽으로 굉장히 활기를 많이 띈다 그래요. 그래서 갑진년에는 또 이렇게 노력하시면서 귀인이 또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뱀띠분들이 이렇게 귀중하고 소중한 그런 기회를 많이 갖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 좋아하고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사람 되게 좋아하는 뱀띠분들이지만 정말 진정한 내 사람은 없었어요. 계묘년에도 이게 좀 흠이었었거든요. 사람 좋아하지만 내 사람이 없었어요. 근데 갑진년에는 그래도 이렇게 사람들하고 어울리지만 그 속에서 내 마음하고 소통하고 내 얘기 들어주고 그런 사람 붙어요. 내 편 들어줄 수 있는 사람. 이 사람이 붙으니까 얼마나 기분이 좋아요.
그럼요.
예, 그래서 갑진년에 뱀띠분들이 이렇게 좋은 사람이 붙고 또 여행도 많이 다니실 겁니다. 여기저기. 그래서 이렇게 여행 다니고 이렇게 내가 기분이 좋아지니까 그걸로 운기는 계속 상승이 될 겁니다. 운기 상승되니까 좋고 사람들하고 어울리니 행복하고 이런 걸로 인해서 뱀띠분들이 굉장히 웃는 일 많아진다 하십니다. 행복한 일 많아질 겁니다. 예, 갑진년에는 어떻게 보면 뱀띠분들한테는 정말 기회의 해가 될 거고 행운이 정말 함께하는 그런 해가 될 겁니다.
그리고 굉장히 성실하시고 뱀띠분들이 굉장히 노력, 순간적으로 막 집중하고 노력하는 거 굉장히 잘하시거든요. 이런 걸로 결실을 반드시 맺어서 금전운 반드시 상승해요. 들어오는 돈 많아지고 나가는 돈 막혀요. 그래서 내 통장에 잔고가 쌓이는 거예요, 이러면. 그래서 뱀띠분들이 여행 다니실 일 많아지는 게 내 통장에 돈이 많이 있으니까, 남으니까. 그래서 많이 다니실 수 있고 사람들하고 어울릴 수도 있고 여러 면으로 뱀띠분들한테 좋은 행운의 그런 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들어오는 돈이 많아지고 여유가 생기면 이번에는 재테크를 잘 하셔야 돼. 근데 잘 할 수 있어요, 올해는. 왜냐면 머리가 굉장히 또 총명하고 지혜로운데 이렇게 내가 재테크를 하려고 이렇게 하면 좋은 사람이 붙어요. 그리고 좋은 사람이 얘기를 해주는데 그 얘기가 맞아 떨어지게끔 솔깃하고 내 마음이 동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재테크를 잘 할 수 있어요, 갑진년에. 재테크 잘 하셔서 이렇게 관리 잘하면 나한테 남는 돈, 나한테 새로운 돈 굉장히 많이 생기고 통장에 돈은 계속 쌓일 겁니다. 그래서 뱀띠분들 이 갑진년에 재테크도 잘 하실 거고 사람도 잘 만나시고 운기가 이렇게 상승이 되니까 뱀띠분들 내 관리 잘 하시고 특히나 건강관리 의외로 놀러 다니고 여행 가는 거 좋아하는데 운동하라 하면 또 싫어하는 분들 많아요. 또 생각외로.
네.
그래서 내 건강관리 좀 하시면서 여행 다니실 때 운동하시던가 이런 식으로 <laughs> 건강관리 좀 하셔라 이런 말도 많이 나오고, 특히나 이 뱀띠분들은 산이 잘 어울려요. 산하고. 예, 그러니까 산을 많이 다니시면서 좋은 공기 많이 쐬면 내가 갖고 있는 운기 이런 거 많이 또 상승이 됩니다. 그래서 좋은 기운 많이 많이 받으시고 좋은 공기 많이 쐬면서 두뇌도 머리도 맑아지고 생각도 맑아지고, 그래서 뱀띠분들 갑진년에 이렇게 좋은 기운 많이 누리시고 좋은 인연도 반드시 들어올 거예요. 사람 여러 여기저기 사람 이렇게 많이 많이 만나서 이 사람 저 사람 헤집고 다니지 마시고 들어온 운기로도 좋은 운이 들어오면 좋은 사람도 붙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나한테 맺어지는 사람들한테 잘하면서 그들한테 집중하시면 나한테 좋은 운기로 좋은 인연으로 반드시 찾아듭니다. 그러니까 갑진년에 뱀띠분들 다 화이팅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뱀띠분들 신년운세 이야기 나눠보았는데 귀인, 금전 여러 가지로 모두 해결이 되는 걸로 또 좋게 이렇게 보입니다.
네. 네, 그럼요. 예.
그래서 오늘은 물론 이렇게 띠만 보고 말씀을 해주신 거기 때문에 영상 보시고 더욱더 자세하고 이렇게 신년운세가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또 편하게 연락 한 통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럼 마지막으로 뱀띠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네, 뱀띠분들 갑진년에는 정말 좋은 운기 많이 들어왔어요. 여기저기 선생님들도 다 좋다고 하지만 정말 좋으니까 뱀띠분들 하시는 일 그리고 더 많이 노력도 하시면서 운기 다 받으시고 좋은 사람 만나셔서 행복하게, 그리고 여행도 많이 다니셔요. 그래야 본인은 여행 많이 다니셔야 새로운 운기 발복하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뱀띠분들 갑진년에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고맙습니다.